음, 우리 얼마나 됐어? 이천백사십이 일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? 음, 에휴, 백육십오 더하기 삼백육십오, 칠백이십 더하기 삼백십오 년하고 삼백십칠 일. 우리가 열네 살이었는데 처음 시작. 야, 우리 좀 있으면 스물이야. 보통 스물이면 어른이라고 하잖아.
그럼 음악 주세요. 여러분, 기호 일 번 구정길입니다.
오빠 괜찮아? 몸은 좀 어때?
Who are you?
그게 무슨 말이야?
내가 정말 무슨 말 하는지 몰라서 그래? 나 같은 전과자 같은 건 잊어버리고. 이 얘기하러 잠깐 나온 거야.
오빤 여기 있을 사람 아니잖아. 내가 아는 오빠는 한없이 착하고 순수한 사람이라는 거.
Please stop it, 하나. I'm stupid. I'm 바보 등신.
영감님.
야, 펜실베니아. 너 그때 그 철새 얘기 어디서 들었어?
아, 그거 그때 얘기했잖아요.
이전과 십범이라는 것도 다 알고 있어.
무슨 소리예요? 구범이에요, 구범. 작년에 하나 무혐의 처리 났어요.
네가 하는 얘기가 정말 내가 찾고 있는 거면 내가 너 바로 나가게 해줄 수 있다.
오케이. What do you want?
신부. 어, 그래.
아, 야, 너 엄마 오늘 속도 좀 빠른데? 와.
아, 나는 바람 부는 날이 왜 이렇게 좋지?
나도 그런데.
바람이 불면 공기 중에 음이온이 많이 발생해서 괜히 들뜨고 기분 좋아지는 거래요.
오, 똑똑해.
더 이상 손속의 자비를 베풀지 않을 것이니 이쯤에서 모두 돌아가라.
엄마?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대가리가 뻣뻣한 것이 서서 똥 쌀 놈이구만. 그냥 가겠다고? 너는 나주 백성들의 철천지 원수잖여.
제사상에 니놈 숟가락 하나 더 얹는다고 고인이 노하진 않겠지.
그건 또 뭔 소리여? 누가 또 뒤졌어?
그 흉측한 머리 몸에서 떼어주마. 너희들 중 타고난 운명을 바꾸기 위해 생을 걸어본 자가 있거든 나서거라. 내 그자의 칼이라면 받겠다. 아니요.
십 분 안에 나와야 돼.
뭔가 일이 잘못됐어. 미아?
남들하고 다르다는 거 참 힘들어. 그지?
뭔가 분명히 다녀갔어.
뭐야 너?
네가 뭔데 사람들을 조종해? 네가 뭔데 다 네 맘대로야!
누구랑 싸우고 있는지 알기는 하는 거야.
건배.
온 나라가 명절 분위기로 들떠있지만 대북 전문가들을 불러 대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.
유전아, 우리 일한 지 얼마나 됐지?
뭐 한네 달 넘었죠.
야, 형이라고 안 불러봐봐.
싫어요. 뭐, 뭐 하세요?
늦었지만 차례 지내라고 부모님한테.
요즘은 이북에서도 제사 지낸다지.
내가 누군지 알고 있었어? 내가 누군지 알고 있었냐고!
잘 치워 임마. 모든 게 잘 풀리면은 이 일이나 제대로 한번 키워보자. 하던 일 마저 해. 나도 너희 부모님께 절 한번 드릴게.